1게임 2쿼터.
Wow. Wow.
볼은 나의 친구.
과연? 와, 긴데.
확실히 넓게 넓게 패스를 잘 써.
그래? 그렇게는 안 보이는데.
공간이 아예 안 나네요.
<laughs> 나잖아요. <laughs> 이게 되네.
그냥 밖에서만 벌리고 있는데.
2점이에요. 블랙! 뭐야? 잠시만요. 다시 할게요.
돌아왔어.
안녕하세요.
돌아오지.
분리.
어우.
아, 아깝다.
어우, 까비. 스텝 좋았는데.
좀 더 벤치 올라가서 올라가.
와우. 들어갔으면 완벽했는데.
화이트!
이렇게 되면 누구 옷이?
화이트 공격이요. 이렇게 되면 마지막 터치 어시.
맞은 사람도 어시인가?
네, 마지막 터치 어시.
어.
마지막 터치 어시. 화이트 공격입니다.
형 내가 그렇게 민첩하진 않아.
<laughs>
와우!
나이스. 아, 가드는 어떻게 하는지 모르겠어.
화이트! 가드?
나 아까 가드 봤는데 어딜 막아야 될지 모르겠어.
아, 다 막으면 돼. 양쪽으로 계속 뛰면 돼. 느리면 할 수 없어, 가드를.
그러니까 난 되게 느린데 말이야.
그러면 왜 가드를 할 수 없어? 가드를 할 수 없는 몸인데. 와우!
와, 멋있었어. 우와.
아웃 블랙.
슛이지 이거는.
시간 가야 돼. 시간 공격 시간 안 남았어.
어.
와우.
나이스.
저런 가드가 필요해.
응.
근데 우리 미들슛 때는 가드가 없어. 잘 보여.
어. 그러니까 딱.
제가 다음 코트에 <laughs> 믿을 수 엄청 쌓이겠다.
네. 아, 경환이 형이 던져야 돼.
야. 그러니까. 근데 또 잘하시잖아.
오!
와!
와.
너무 좋아.
어디 화이트 물 올랐네. 내가 문제인 건가?
그건 맞아.
오! 아우. 오!
오, 샤.
와우.
달려라 달려.
블랙홀입니다.
아, 자신이 없었어?
와, 기다리고 있었다 저거. 나이스.
오.
화이트 공격이요.
아니, 뭐 블락들을 왜 이렇게 잘하는 거야?
아프다 아파.
라인 밟았어요.
우와. 야.
되는 줄.
오.
어.
아깝다. <laughs>
자연스럽게.
Good shot.
아니요, 아니요. 못 봤습니다.
등지고 있어가지고 안 보여.
와, 저걸 들어가? 와.
와, 너무 잘 줬다. 아유, 세다.
나이스. 어?
에?
어?
와.
와.
와!
<laughs> 미쳤어.
와!
기가 막히네.
엄청난 실력.
자.
Good shot. Good shot.
어우, 슛이 너무 좋으셔.
여기까지. 화이트 공격이요. 거기서 하세요.
엔드. 아유.
잘.
나이스.
안 나왔어요.
안 나왔어요.
아, 누를 뻔했다.
와. 어떻게 신호를 주시는 거지? 아.
됐다. 잘 줬다. 잘 줬다. 이거는 정매 특허지.
와우.
이건 정매 특허지.
그러니까 저기서 딱 스텝 잡으면 토덕이지, 토덕.
<laughs>
타닥.
라인 밟았어요. 와우!
야. 와.
나 어차피 2점이었어.
그 너무 자연스럽게 패스가 돼버렸네.
어시를 늘리는 것도 방법이야.
그렇지. 어시암냐.
근데 윙 닿았으면 안 돼.
안 닿았잖아. <laughs> 안 닿았잖아.
길다. 와우! 까비.
까비.
3 이제 던져. 3.
3. 어우.
와, 수비 좋았는데.
어우. 슛이 하늘을 뚫어.
떴으면 블락 나올 수.
오, 나이스.
진짜 빨라. 진짜 빨라.
와우.
와, 진짜 빨라. 어서 와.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형, 그 뒤꿈치 잘 안 벗겨져요?
아니, 나 그거보다 이 신발 안 신어서 이 발 모양이 달라서 다른 근육이 아파.
벗겨지는 느낌. 응.
어, 어.
아, 초반에 저도 그랬어요. 할 때 저는 그냥 신을 때는 괜찮은데 뛰어오면 이게 살짝 들리는 느낌 나더라고요.
벗겨지진 않아.
벗겨지진 않는데 약간 느낌이.
아, 그래서 그런가?
그래갖고
쓰리요.
그 마스터 보니까 아예 끈 묶는 거 이렇게 묶으면은 더 잘 묶여갖고 뒤 발목을 잘 잡아준다고 하더라고요.
아, 나도 아예 그냥 위까지 묶긴 했는데 여긴 너무 위고.
그거 뭐냐 이라 해서 이렇게 여기 사이에다 넣어 빼는 거.
어, 오. 누가 이렇게 간지나게 만들어?
이거 이렇게 신는 사람 엄청 계세요.
아, 진짜?
네.
다음에 배워야겠다.
루카스 리언즈 300이요.
발 사이즈 몇이세요? 300. 너 300이야?
오.
네, 300이요.
와.
다 300 정도는 신어줘야지.
근데 300 진짜 없더라.
진짜 없어.
아니 시원이 형 320이라고.
바로 나가겠네.
와.
300이 제일 빨라.
하긴 그 키면 320 인정.
신발 찾기도 힘들겠다.
와.
320면.
그냥 300까지.
둘이?
밟았어, 밟았어.
밟았어, 밟았어, 나.
오.
밟았어요, 밟았어. Two, two, two. 밟았어. 아빠 이렇게 딱.
저런 거.
아, 까비, 까비.
오.
어?
오!
Back, back!
오! 블랙볼이야, 블랙볼.
좋다, 진짜. 어, 연속이 스킬.
마지막 볼이구나.
어, 맞아. 까비. 12초요. 10초.
어? 과연?
와하!
타임아웃.
아, 뒤에서 긁었어, 뒤에서. 아, 뒤에서 긁었어요. 네. 아, 너.